너 뭐하냐 도대체?
안녕하세요.
야, 씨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아니, 인증해야 돼, 지금.
아, 이상한 거 아니야 이게?
오케이.
오, 와, 장비 보소.
잠깐만, 그거 뭐야 물음표는?
어?
물음표 방금 있었잖아.
아, 그거 이벤트, 이거. 이거 먼저 하고 전화. 아, 이거 좀 이상하네.
물음표는 뭐죠?
아, 아니야.
네, 어디 갈까요, 이번님? 프렌치 초님?
와우.
아무데나 가시죠.
원하시는 거 찍어주시겠어요?
에?
거북이야? 왜 이렇게 말이 느려?
아무데나 가요.
아, 아무데나 원하시는 곳은 있을 거 아니에요?
없어요.
멜타.
없어요?
내가 정한다.
오케이.
야, 밀타가 뭐.
밀타까지 <laughs> 날아간다고요?
<laughs> 아니, 뭐, 어떻게 잘 와봐요, 밀타까지. 알아서.
충분히 가지. 이거 왜 못 가? 못 가? 갈 수 있어 이거.
뭐,
아, 하여튼간 와봐, 이거. 올 수 있으면 와봐.
자, 한번 가볼게요.
야, 다리 쪽으로 둘. 쟤네도 밀타 간다. 4번아, 네 뒤에 있다.
왜, 봤어.
지금 네 앞에 차량 하나 있어. 그거 먹어야 돼 네가.
아, 알았어. 알아, 알아, 알아. 못 먹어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걔네가 더 빨라.
그럼 넌 고라니로 죽었지. 해변가로 뛰어. 수영해 빨리.
알아서 할게.
오케이,
어? 엄마야? 잔소리가 왜 이렇게 많아?
어, 니네 엄마였어?
아, 진짜. 오케이.
엄마까지는 걔 오바고 니네 잃어버린 친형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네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. 오케이 좀 그만해 새끼야.
좋아요. 오케이,
오케이.
야, 얘 차 타고 들어간다, 밀타.
어.
오케이.
주유소 가는구만 새끼.
브리핑, 아, 가고 있네요. 밀타로 오고 있어요, 차.
깔끔했죠?
저 오토바이 탈러 가는데? 아닌데?
야, 야, 하여튼,
아니, 지금
차 탄 애는 죽였어.
앞쪽에 섰네요.
차 탄에 멈추는데?
네, 앞쪽
죽였다고, 걔.
뒤에 3토바이 하나 있다.
어, 걔도 죽일게.
있어요, 다들?
걔도 죽였어.
난 좀 멀리 떨어져 있어.
나이스. 저는 2번님하고 붙었어요.
너였냐? 3번? 아, 밀타 하나 떨어진다, 야.
네. 네, 떨어지는 거 봤어요.
둘 떨어진다.
아, 둘 떨어지네요. 저 카페로 하나 들어갔어요.
어, 봤어?
차 타고도 한 팀 오는데? 세 명 타 있어, 여기는.
저 밀배 나고자들이 지금.
아니다, 1번 쪽에, 아닌가? 오케이.
어디 들어오서
들어갔어, 얘네 밀배. 밀타.
어, 씨발, 깜짝이야.
차 들어갔다.
조심해.
쭉 들어간다.
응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쭉 들어가네요.
아이씨, 어떤 개새끼가 오토바이를 집 앞에 세워놨어.
여보세요? 형님, 이거 게임 들어가서 정보 들어가서 하라는 말이죠.
놀랬어요?
예, 개 놀랬어요.
오케이. 한순간에 개새끼 돼버렸고.
저기 너무 무서워요, 저기. 총이 안 나오네, 미치겠네.
예, 예. 화면에 터치하세요, 거기요. 예, 예. 아, 거기요? 예, 예. 네네네.
너무 멀리 떨어지지 마, 지금 다들. 위치 파악 하나도 안 된다, 지금.
아이고, 저 차 다시 붙나?
예.
아, 오케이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저 지금 제가 뭐냐, 제가 핑 찍은 곳으로 들어갔어요, 사람.
네, 네, 네. 아,
아, 내 앞에 사람 하나.
1번님이요?
어.
1번님 도와주러 갈게요.
새끼 뭐지? 아까부터 계속 차 소리 내는데?
또 나왔다.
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, 저거? 야, 이 주변 이렇게 사람이 많냐? 저 팜 쪽으로 하나 간다, 다시야. 저 위에 판잣집으로 왔다. 3번이 너 아직도 무기도 안 들고 뭐하냐?
총이 안 나와요.
이리 와, 엄프 줄게. 여기 누가 털었네?
총 좀 주세요. 좀 주세요.
아, 가져가. 엄프.
오케이, 고마워요. 아, 저기요.
저기 사람 있다. DP. DP, DP, DP.
엄청 싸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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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4번님, help.
하나 기절시켰어. 위에 거 잡어. 모두 기절.
모두 기절?
몰라. 기절이야, 둘 다.
오케이. 한 명, 그냥, 형, 형, 형.
야야야야야야야.
어떻게 우리 죽었다. 온다, 온다. 내가 몸빵 해줄게, 여기. 못 오게 해줄게, 몸빵 해줄게.
아, 나, 이 새끼.
아.
하, 너 뭐하냐, 도대체? 어?
<laughs>